바비 인형의 매력으로 일상에 특별한 변화를 가져오세요. 가방이나 자동차 열쇠 개성을 더하고 싶으신가요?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 속에서 나만의 스타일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바비 인형 공주 펜던트 keychain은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당신의 개성과 감각을 돋보이게 해주는 특별한 아이템입니다. 가방이나 자동차 열쇠에 달면 눈길을 사로잡는 포인트가 되어줄 뿐 아니라 전체적인 스타일을 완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애니메이션 팬이라면 더욱더 좋아할 만한 이 아이템은 특히 크리스마스 시즌에도 마음을 전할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당신의 일상에 마법 같은 변화를 더해보세요.